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인을 좋아하는 남자 마리오입니다. 네, 최근에 또 조정을 또 겪고 있는 이 도지코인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방송 켰습니다. 영상 켰고요. 이 도지코인은요, 이제 지난 기간 동안 이제 약 14%, 이제 16% 사이 하락을 했었는데, 이 이제 단기 약세 구간에 좀 진입을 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어요. 한참 잘 나가다 왜 갑자기 약세? 그렇습니다. 좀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랬을 때 이제 현재 이제 미실현 손실 규모가 약 1억 3,200만 달러, 반면에 이익 구간이 약 500만 달러 수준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손실 대비 이익 비율이 약 무려 26대 1에 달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겉으로 보면 부정적인 수치로 보일 수 있지만, 이는 동시에 과도한 이제 비관 심리가 이제 형성되어 있다는 그런 뜻이기도 하고요. 다수 투자자들이 이미 손절 구간에 들어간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랬을 때 매수 타이밍이 도래할 그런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겠죠. 그런 기술적 이제 도지코인의 롱 숏 비율이 0.922로 매우 유의지만, 이는 또 과매도 상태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그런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0.165달러 아래 구간의 유동성 클러스터가 집중되고 있는데 해당 지점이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숏 포지션이 여전히 많다는 점도 이제 숏 커버링 랠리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이제 달러선에서 롱 포지션 청산이 마무리되고 있고, 숏 포지션 이익이 실현이 이루어진다면은 반전의 기회를 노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제 무엇보다 최근 이제 하락 속 이제 매수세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만, 이제 7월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더 이상 달러 이상의 매수세가 유입되고 하락 속도가 자체가 완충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이랬을 때 이제 도지코인 같은 이제 그동안 밈코인의 대표격이죠. 이제 이 밈코인의 대표격인 이 도지코인이 그동안 폭발적인 랠리에서 빠른 회복을 보여주고 있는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 하락에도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은 건강한 리셋 구간이다 라고 다시 이제 생각하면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어쨌든 이 도지코인에 대한 매매 타점 정보 여러분들께 다 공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 마리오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코인으로 수익 많이 보고 있다는 것 아시죠? 그 이유 중 하나가 빠르게 정보 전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신속이 생명이다 이 말입니다. 코인에 대한 뉴스들 많이 접하셨을 것 같은데, 코인 가격이 요즘 주춤하고 있는 이 시기에 미국의 관세 얘기도 있고, 코인 투자자들이라면 항시 궁금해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초저금리 시대가 끝난 이 시점에 더욱더 코인에 대한 신속한 정보들 필수죠. 네, 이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시기 그리고 호재라든지 정보들이 시시각각 아주 아주 신속하고 빠르게 올라와서 공유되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반등의 기회에도 절대 안심할 수 없는 게 코인이죠. 하지만 추후 빠른 정보들을 들으시고 매매 타점을 고민하시어 꼭 쥐고 있거나 추가 매수한다면 수익성을 반드시 낼 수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체인링크에 관한 정보도 물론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상단 저항점 타점 같은 경우와 이제 하단 지지선 타점 같은 경우 세부적으로 분석하고 공유해서 수렴 패턴을 조사해가지고 자료화해서 여러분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항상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눈여겨보시는 화폐이기도 하고 이 코인 역시 저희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매매 타점을 분석하고 이제 면밀히 하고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수익을 또 내고 있습니다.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매도해야 하는지 여러분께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분들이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링크 입장 방법입니다. 간단합니다. 이제 영상에서 이제 보이는 이 번호로 언제든지 마리오 파이팅, 마리오 파이팅이라고 6글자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요. 네, 텔레그램 방, 아까 보이시는 텔레그램 방 입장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번호로 문자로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이 6글자를 써서 전송해 주세요. 그러면 텔레그램 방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텔레그램 방은 이번에 선착순 200명으로 이제 저희가 좀 진행되는 프로모션이거든요. 빠르게 연락 주셔서 200명 안에 꼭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문의가 쇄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서둘러서 입장하셔가지고 꼭 선착순 안에 들기 바랍니다. 201번째 입장 바란다고 저한테 부탁을 하셔도 입장 도와드릴 수 없는 점 큰 양해 바라면서 빠르게 빠르게 문의 넣어주시고 정보도 얻으시고 투자에 대한 이런 큰 힘 되어드릴 수 있도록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큰 힘 되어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들은 실제로 저희가 제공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신속한 정보들을 받으시고 수익을 인증해 주신 분들의 자료인데요. 이런 자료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바로 정보 드리니까 스터디 같이 해서 이렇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볼 수 있습니다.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매매 타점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수많은 자료를 통해서 매매 타점을 분석하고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같이 쑥쑥 성장하는 코인 투자자 되시길 저 마리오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나누는 순간 저도 물론 이제 힘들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이런 신속한 정보 공유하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정보가 늦다 보니 손실도 보고 그랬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힘들었던 시기들은 지금은 이겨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꼭 같이 제가 드리는 이런 정보들 통해서 돈 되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받아보시고 꼭 이제 투자에 대한 이제 그런 길라잡이를 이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꼭 힘든 시기 같이 이겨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많은 수익 인증하시는 자료들을 보여드리듯이 저희에게 정보를 얻으시고 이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다수 존재한다는 것을 진실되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에 진행되는 텔레그램 선착순 이제 방에 이제 아래에 보이는 번호로 마리오 파이팅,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문자 이렇게 남겨주세요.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도 수익성 쭉쭉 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리오였습니다.